이번엔 솔라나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을 길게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듯이 010-9959-6611 번호가 있으니까 개별적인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구체적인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전체적인 큰 흐름과 보유자 입장에서 참고할 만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솔라나는 28만 원 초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32만 원대까지 치솟았다가 조정을 받으며 내려온 상태인데 단기적으로는 고점 이후 눌림 조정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흐름을 조금 더 크게 놓고 보면 여전히 강한 상승세 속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조정 과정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연초와 비교했을 때 솔라나는 몇 배 가까운 성장을 보여주었고 중간중간 하락 구간이 있었음에도 결국 더 높은 고점을 만들어내며 올라온 구조죠. 이번 조정 역시 단기 매물 소화 과정일 가능성이 높다는 시각이 여전히 많습니다. 거래량을 보더라도 특징이 드러납니다. 9월 상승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격히 터졌다가 최근엔 조금씩 줄어드는 흐름인데 이건 흔히 세력의 분배와 맷집이 교차하는 자리에서 보이는 패턴입니다. 즉, 단순히 하락이 아니라 시장이 다음 방향을 모색하는 과도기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국면에서 성급하게 매도하기보다는 지지 구간이 어디에서 형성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핵심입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솔라나는 여전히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기술적 측면에서 솔라나는 초당 수만 건의 트랜잭션을 소화할 수 있는 고속 블록체인으로 이더리움 대비 확실한 속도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기술적인 자랑거리가 아니라 실제 시장에서 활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요소죠. 특히 글로벌 디파이 프로젝트와 결제 서비스 기업들이 솔라나 네트워크를 활용하거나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일부 결제 플랫폼은 이미 테스트 단계에 들어갔고 이게 본격적으로 확대되면 솔라나의 가치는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 실사용 기반 코인으로 확실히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NFT와 게임 분야에서도 솔라나의 입지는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동안 NFT 시장이 침체기를 겪었지만 최근 다시 부각되는 프로젝트들이 솔라나 네트워크를 선택하면서 거래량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수수료가 저렴하고 처리 속도가 빠르다는 강점 때문에 NFT 아티스트와 개발자들이 솔라나를 선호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크로스체인 호환성과 생태계의 확장이 함께 진행되고 있어 단순히 한정된 영역이 아니라 블록체인 전반에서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고 실제로 최근 하락은 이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28만 원 초반대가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하느냐 하는 건데 이 선을 지켜주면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탈할 경우엔 추가적인 하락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타점은 반드시 별도로 확인하고 대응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중장기 전망을 보자면 솔라나는 여전히 긍정적인 방향성이 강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력과 생태계가 이미 검증된 블록체인이라는 점, 그리고 실제 사용 사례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죠.
단순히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아니라 실질적인 네트워크 수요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장기 보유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희망적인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발행, 크로스체인 활용, 디파이와 게임, NFT 등 여러 영역에서 솔라나의 입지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공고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큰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강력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프로젝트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보유자라면 조정 국면에서 불안해하기보다는 큰 흐름을 지켜보는 게 좋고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분들은 반드시 타점 확인을 개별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세부적인 분석과 함께 방향성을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100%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9959-6611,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6611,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6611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100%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